아, 오늘 제가 영상을 킨 이유는 제가 입술이랑 이마 필러를 맞으러 가요, 오늘. 이제 코 성형이랑 눈 성형을 한 지 제가 벌써 일 년이 다 되었더라고요. 입술 필러는 제가 한 지금까지 살면서 한 세네 번 정도 이상 맞았고, 이마 필러는 이 년 전에 한 번 맞은 게 다예요. 근데 이 년 전에 헤어라인까지 꽉 채워서 맞아가지고 이 년 동안 거의 다시 맞지 않고 만족하면서 그냥 살고 있었는데, 이렇게 좀 측면에서 봤을 때 좀 꺼진 부분이 이렇게 좀 있어가지고 이게 아쉬워가지고 <laughs> 이것 좀 채울 겸, 그리고 헤어라인도 다시 이렇게 해서 빵빵하게 채울 겸 오늘 이마랑 입술 하러 가요. 입술은 입술필러 맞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맞고 나서 예쁜 모습, 진짜 너무 예쁜 모습, 막 인스타에서 보는 그런 빵빵한 그런 입술은 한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가고, 그리고 나서 조금 어느 정도 예쁜 정도는 한두 달 정도밖에 안 가는 것 같아요. 왜냐면 입술은 얼굴 했을 때 다른 부위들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근육이어서 그런지 빨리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 세네 번 이상 맞아본 경험이 있어서 확실히 일 년 이렇게까지 오랫동안 안 맞았던 적은 이번이 처음이에요. 그래서 오랜만에 입술 맞고, 그리고 이마 필러 이번에 맞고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laughs> 아직까지도 이제 저 코랑 눈 한 곳 일 년 전 영상 보시고 어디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냥 그때 기억 되살려서 다 답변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늦더라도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답변 받으실 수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오늘도 이제 입술이랑, 어, 이마 궁금하시면 제가 또 답변 드릴게요. <laughs> 입술은 제가 한번 이 년 전에 한번 진짜 잘 돼가지고 강남 언니란 어플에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이게 닉네임이 십 킬로그램만 빠져줘거든요. 이거 아마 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게 진짜 많은 분들이 정보 물어봤거든요. 제가 그것도 다 답변하느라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왜냐면 진짜 많은 사람들이 물어봐서. 이게 제가 입술 필러 처음 하고 망했었을 때의 제 입술이거든요. 이 입술이. 이게 이때 당시에 입술 필러를 잘못 맞아가지고 입꼬리까지 했었는데 잘못 맞아서 원래 이렇게 사람이 웃으면 이렇게 웃잖아요. 이때 입술 필러를 잘못 맞아서 이렇게 웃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웃어야 되는데 이렇게 웃게 돼가지고 이때 그냥 망한 채로 살다가 좀 빠져가지고 이 모습. 그러다가 이제 입술 필러 이제 할 때도 됐고 망한 것도 이제 빨리 개선해야 되니까 맞은 게 이제 이 입술. 괜찮아졌죠? 완전. 보이나요? 응? 오늘 다시 입술을 만들러 갑니다. 이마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따가 봐요. <laughs> 하고 나서 같이 봐요. <laughs>
다 닦아낸 상태인데 마취크림 때문에 감각이 없어요. 지금 못 만지는 게 소독까지 다 해가지고 감각이 없어요.
여러분, 너무 다른 사람이었죠? 너무 다른 사람이었죠? 오늘 뭐 할게요? 좀 달라지지 않았어요? 아까 한 두 시간 전에 하고 왔어요. 어, 지금 그래서 지금 표정 되게 어색한데 약속 있어서 바로 나가야 되는데 오늘 이마랑 여기 입술 하고 왔어요. 어때요? 입술 완전 완전 빵빵해졌죠? 전이랑 완전 다르죠? 마취 때문에 지금 뒤통수가 여기서도 지금 거의 감각이 없어요. 한지 얼마 안 돼가지고 마취약 때문에. 그래가지고 지금 눈도 지금 제대로 못 떠가지고 지금 이상하죠? <laughs> 조금 예쁜 모습은 내일이나 돼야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오늘은 좀 어색한 모습으로 촬영을 일 일차니까 한지 두 시간 전에 했거든요? 아, 근데 난 이마는 진짜 다시는 못할 것 같아. 원래 이마가 할 때 조금 느낌이 이상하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 년 전에 해서 제가 그게 좀 가물가물했나 봐요. 이번에 또 했는데 아우 저는 진짜 아 그냥 오늘 해주신 원장님도 이마 되게 대부분 사람들이 힘들어해서 웬만하면 그냥 이마는 지방이식 그냥 수면으로 하는 거 추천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마 지방이식 어, 처음에는 별로라고 생각했다가 오늘 이마 필러 하고 나서 아 내가 그때 그렇게 힘들었었는데 내가 이번에 또 바보같이 이마 필러를 했구나 생각이 들고 오늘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이마 필러. 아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하긴 했어요. 어때요? 좀 잘 됐나요? 이렇게 봤을 때 옆에 좀 잘 됐나요? 여기가 제가 여기를 한번 머리 박은 적이 있어요. 한 이 주 전에? 눈꼬리에 박아가지고 엄청 크게 부었거든요, 여기가. 아, 좀 부었거든요? 여기가? 부은 그대로 지금 들어가가지고 어차피 여기 빠질 거긴 한데 모양 여기는, 여기는 지금 여기 제가 머리 박아가지고 부은 거 필러 넣으니까 좀 도드라진 것 같아요. 이쪽으로 한번 봐주시면 원장님이 볼록한 거는 안 어울릴 것 같다고 해가지고 이게 평평하게 조금 불룩한 거? 볼록한 거 좀 불룩한 거? 불룩한 걸로 했어요. 그래서 막 옆에 보면 막 미친 듯이 왜 가운데가 막 튀어나온 느낌은 없어요. 그리고 입술은 제가 아까 언니들한테 보여드렸던 그 사진 보여드리면서 나 이렇게 똑같이 해달라 해서 그렇게 만들었거든요. 지금 이렇게 립 메이크업까지 다 한 상태라 더 두툼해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눈 뜨기도 힘들고 지금 눈이 지금 쌍꺼풀 하기 전에 눈으로 돌아간 기분? 눈이 안 떠져서? <laughs> 지금 웃는 것도 어색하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제가 내일 조금 더 정신 차리고 내일 조금 메이크업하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성형, 아니 성형이래. 아 성형이래. <laughs> 이마 필러랑 입술 필러 맞은지 하루가 지났습니다. 여러분 이제 눈을 뜰 수 있어요. 예전처럼 뜨지는 못하는데 어제보단 낫죠? 눈 뜨는 게. 제가 눈매 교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눈 뜨는 게 조금 좀 그래요. <laughs> 이게 좀 이마에서 그런지 이게 좀 무거워서 아, 눈을 제대로 뜨고 싶은데 괜히 여기 주름 잡힐까봐 미간 보톡스도 맞았어야 했는데 깜빡했어요. 그래서 맞으러 가려고요. 그러면 더 눈뜨기가 살짝 며칠은 힘들 수도 있는데 어, 하여튼 주름 생기는 것보다 나으니까. 입술이, 입술 어때요 언니들 저?
<laughs> 입술이 좀 멍들었어요. 이쪽이랑. 그리고 이마가, 이마 확실히 볼록해지지 않았어요? 이렇게 봤을 때? 확실히 붓기가 없-, 많이 없어졌죠? 어쨌든, 어, 좀 튜닝을 했어요. 어떤가요? <laughs> 입술이 확실히 좀 도톰해지긴 했어요. 셀카 찍을 때도 원래 입술 도톰하게 그 설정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했었는데 이제는 그거 꺼야 될 정도? 그거 키니까 입술만 막 이렇게 나와가지고, 음. 이마 필러는 다음부터 또 할 때는 그냥 이식하려고요. 어때요? 저 이마? 지방 이식 이마 하려고요. 입술 모양 자체는 괜찮게 됐는데 이 내 이미지상에는 이제 도톰한 건 이제, 이제 패스, 이제 안녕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두꺼운 거. 지금은 조금, 지금 성형을 하고 나서의 얼굴은 입술 필러는 여기까지만 하면 괜찮을 거고, 이마는 확실히 포기는 못하겠어요. 이마는 좀 볼록한 게 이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마도 좀 달라졌던 게 눈이랑 코를 하기 전에는 이마 필러도 막 도톰하게 했었거든요. 볼록하게. 근데 성형을 하고 나니까 도톰하게 조금 안 어울릴 것 같다고 해가지고 이번에 좀 전체적으로 그냥 볼륨감 있게만 넣어가지고 어때요? 근데 이것도 뭐 정확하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냥 얼굴에 맞게 이마 여기 윗부분 잘 해주셨는데 이 하관 쪽이 조금 제 고집이 뭐 욕심이 되지 않았나 아쉬움이 드는데 어쨌든 입술은 뭐 빨리 빠지니까. <laughs> 그거 아시죠? 필러는 이제 뭐 육 개월, 일, 이 년 간다고 하는데 사실은 입술 같은 경우에는 움직이는 근육이 다른 얼굴 부위에 비해 많다 보니까 생각보다 빨리 빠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감안해서 뭐 나쁘지 않아요. <laughs>